혼자만의 편안함 리클라이너 소파 3종 추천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삼익가구의 클로디 프리미엄 1인용 전동 원터치 리클라이너 소파입니다. 이 제품은 오트밀 색상으로 기능성 패브릭을 사용하여 촉감이 뛰어납니다. 크기는 W830mm, D960mm, H1070mm로 거실에 적당히 배치하기 좋습니다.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. 또한 품질 보증이 1년으로 안정성이 높고 설치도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리바트 LM1 그라토 가죽 1인 리클라이너 소파는 천연 가죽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설치도 간편합니다. 이 소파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자세를 찾기 쉽습니다. 사이즈는 리클라이너가 78,112x 92,105mm로 1인용에 적합하며 스툴도 함께 제공되어 발을 편안히 뻗을 수 있습니다. 품질 보증 기준도 명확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개인 공간에서의 휴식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스칸디아 포근 1인용 기능성 패브릭 리클라이너 소파입니다. 이 소파는 베이지 계열의 오트밀 색상으로 패브릭 소재를 사용해 착석감이 뛰어나고 매우 편안한 느낌을 제공합니다. 사이즈는 W880mm, D7902670mm, H1060mm로 적당히 넉넉하여 혼자 앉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특히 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자세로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내장재로는 스펀지와 포켓 스프링이 사용되어 푹신함을 더하고 안정적인 구조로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. 다만 발판을 내리는 것이 다소 힘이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이 소파, 개인 공간에서의 편안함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